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교사님, 강 선교사님 오셨어요. 하나님 이렇게 있으신 동남아 선교하는 선교사님 잠깐 와서 선교사님하고 소개를 하고 할 얘기, 성령께서 할 얘기 말씀해 주고 올라오세요. 잠깐 올라오세요. 모시, 아버지가 모시고.
예, 그래서 그리고 오늘 처음 방문이시니까 한번 오시 인사 말씀
예, 예, 오세요. 예, 예, 예. 잠깐 소개하시고, 음, 여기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귀한 아버지 선교사님 오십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기도하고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들을, 부족한 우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땅 위에 귀한 하나님의 복음을 주었건만은 저희들은 아직도 게으르고 나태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파하지 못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열심을 허락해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번에 한국에 나올 때, 아, 나는 미국에서 한 오십이 년 이제 살다가, 아, 그 살기는 좋죠. 다 기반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다가 가서 되겠나. 그런데 한국에 나와가지고 사실은 중국에 가려고 그랬어요.
예.
중국을 가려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동역하는 학교에 내가 관계를 하고 있는데 이제 베트남에서 집회를 하는데 거기 와서 한 시간만이라도 이렇게 시간을 때워달라고 그래요.
예.
그래 경비도 다 주시고 잘해주셔서 갔는데 이제 사십 일을 있다 왔는데요.
음.
저는 상당히 마음을 졸이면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아멘.
그래 베트남에 가보니까는 오, 영 달라요.
할렐루야.
오, 열심이고 초소교회가 있고 그냥 갈 데가 너무 많은 거야.
아멘.
너무 놀라웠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자기가 하던 식이 있는데 내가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을, 생각을 했는데 성령께서 다르게 인도하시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하던 방법은 접고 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을 따라서 하는데, 예, 그 하노이에 하노이에 아, 예, 하노이에 중고등학생들, 고등학생들이야 주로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아주 찬양을 열심히 해요.
아멘. 음. 아멘. 음.
그러더니 집회를 하니까는 이 애들이요, 선수야, 선수. 찬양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냥 쫙 나가서 그 대집회를 그냥 인도하고, 그 그냥 여기저기서 헌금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풍성하게 이렇게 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미얀마, 미얀마에 갔더니 그 목사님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아멘. 그렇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음.
너무 존경스럽고.
네.
그 교회를 설립한 목사님은 더 훌륭한 거예요. 와, 뭐 선교사들 그냥 어디서 가서 선교사들 많다고 그러더니 가보니까는 귀한 목사님 계시고 정말 와, 나도 평생 동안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열심히 살았는데요.
예. 아멘.
너무 창피했어요.
아멘.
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아멘.
그런 선교사님들이 있어요.
아멘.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마흔네 명 있는 고아원도 방문을 했는데 이제 너무나 필요한 게 많아요. 그냥 잠자리도 그렇고 모기도 물고 그 시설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문 목사님하고 내가 상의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목사님, 예, 예.
상의를 아직 못했어요.
음.
나가보니까 할 일이 너무 많고 어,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더라고요.
아멘.
그냥 가면 순전히 가면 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난 중국을 가려고 왔는데 나를 잘해주는 목사님이 계셔요. 여기 서울에. 어우, 가지 말라고.
예, 예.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니, 나는 그래도 가고 싶어요.
<laughs> 아멘.
얼마 전에 이제 여기 중국의 어, 서해안 쪽에 거기 어디지?
거기 가서 전도를 하러 가는데, 아, 그, 그분은 유지인데, 아, 전도가 안 된대. 말하지도 말래요. 모셔오라고.
음,
그, 모셔와가지고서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데, 일을 많이 해가지고서 구원받는 건 아니고, 예수를 믿어야 되니까 내가 여기 언제 또 올지도 모르고 예수 믿겠느냐 하니까 못 믿겠대요.
예. 그렇죠.
어, 그렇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으로는 저 사람이 막 높아가지고 어림도 없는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아멘, 아멘.
이번에도 하노이 가서 하노이 국립대학에 갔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베트남 목사님이 한국에 와서 신학을 해가지고서 거기에 국립대학이라는 게 눌려가지고서 못 들어가는 거야. 그냥. 그래서 가자고. 이렇게 해도 되느냐고. 아, 이건 가자고. 갔어. 가서 여기 책임자가 누구냐고 그러니까는 아, 어떻게 왔느냐고, 연락 왔느냐고. 아, 나 연락 안 하고 왔어.
음,
책임자가 누구냐고 그러니까는 이 한국의 경희대학교에서 한국말을 배워가지고 석사를 했사람이에요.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한국어 담당을 하는데 한국어 그 엘리트들만 이천 명이 넘어요.
음,
그래서 거기다 아까 이제 앉아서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그 도이모이가 뭔지 아느냐?
예.
그러니까 아, 우리가 도이모이를 안돼. 도이모이가 뭔지 설명해봐라. 내가 보기에는 너네는 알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고 있어.
예.
그래서 이 개혁과 개방인데 개혁이라는 거는 여기 개혁이, 개혁이라는 건 그 껍데기를 벗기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옛날 거잖아요. 이걸 벗기는 걸 말하는 거야.
아,
그런 아픔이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무슨 윤 대통령이가 개혁을 하려고 하는데 의사들 그 기포, 기대, 기독교를 가지고서 개혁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쉽거든. 못해.
쉬운 게 아니야.
막 확 뒤집어가지고서 혁명은 오히려 쉬워요.
음, 알죠, 알죠.
근데요, 개혁은, 진짜 개혁은 정말 힘든 거예요.
아,
진짜 신정 개혁은 내가 나를 개혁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어려서 예수를 믿으면서요, 이렇게 여자들, 여자들 보진 않았어요.
예, 예.
왜냐면, 눈을 보고 음욕을 품으면은 그것도 죄잖아요. 그래서 신문도 안 보고, 영화도 안 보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어요.
아멘, 그러시네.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지금 한 팔십이 넘었는데요. 한 팔십이 넘으면 되겠지 했는데요.
아, 그러시네.
아, 이건 아닌 거야. 아닌 거야. 이 중요한 거는 이게 입에서 정말 그 예수님의 귀한 말씀만 나가야 되는데 아닌 것들이 나가더라고요.
아멘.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는 거, 개혁하는 거, 바뀌어지는 거 쉽지 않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요.
정말 쉽지 않은데 사람들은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성령만 받으면 된대.
아멘입니다.
근데 맞기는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다 하나님 은혜로 된대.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 목사님 다 하나님 은혜로 된대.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사람이 할 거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멘.
전도를 해야지 복음이 전해지지, 전해지지.
아멘, 아멘, 아멘.
그럼 하나님 보고 혼자 다 하라고 그래.
<laughs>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면서 복음은 전하면 되겠더라고요.
아멘. 하나님 인도해. 아멘. 할렐루야.
근데 중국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막 겁주거든 나한테 지금. 그래서 미국 내년에 가려고 그러는데 가기 전에 한번 갔다 가려고 그래요. 하여간 이렇게 다녀보니까는 할 일이 너무 많아.
음,
그 라오스라는 데를 갔더니 국립대학교에 축산대학, 농과대학을 갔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생활을 보고서 이걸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내 속에서 막 불이 올라와. 그 대학교라는 데서 땅은 좋아. 학생들은, 근데 학생들은 다 농과대학, 축산대학이 거의 유학생이에요.
그렇지, 아멘.
근데 그 시설이 그거 우리 농촌 십분의 일도 안 돼. 대학, 국립대학교 실험실이.
음,
그거 되겠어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여간 기도해 주시고, 어, 이렇게 다녀보니까는, 하여간 움직여야 돼.
아멘.
움직여보니까는 할 일을 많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시는 것을 느껴요.
하나님의 하는 것이라. 아멘.
어.
오늘 귀한 시간을 이렇게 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기도하고 중국을, 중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가 소원이거든요. 근데 내가 중국말 배우는 것도 하고 싶은데 나이가 많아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지 못할지는 모르는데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아멘. 아멘.
그래서 그만 내려갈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냥 노인이 이렇게 돌아, 돌아보고서 그냥 횡설수설 얘기를 해서 미안하고, 그러지만 내가 거짓말을 하거나 보태거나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정말 다 형용할 수가 없고, 내가 이렇게 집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이 다 만류하는데 내가 가가지고서 그 대전을 받는 데는 정말 이 몸이 오싹오싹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순간순간에 필요한 거 이렇게 그냥 다 정해두고 그렇게 함께 하세요.
할렐루야. 주여. 아멘.
놀라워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을 다시 한번 체험하고 왔어요.
아멘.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귀하게 설교하신 목사님, 음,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성령이 그때그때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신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아멘. 우리도 음, 선배 목사님의 길을 우리도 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 어떻게 길을 선교 길을 열을지 아직까지 모르잖아요. 기도하는 과정입니다. 음, 물론 중국에서 왔지만 아버지가 지금 기도하고 하나님 가시란 또 가는 또 우리가 못 가면 다른 사람도 아버지 또 예비하시고 하나님 한 영향의 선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아멘. 감사합니다.